오늘은 영탁님이 2025년 16주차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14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주 영탁님은 23건의 뉴스 보도를 통해 79,795점을 기록했는데요. 비록 스코어는 소폭 감소했지만 상승세를 이어가며 존재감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팬들은 영탁은 항상 진심이 느껴진다. 브랜드 가치도 계속 올라간다. 14위. 너무 자랑스러워. 열심히 하는 가수는 결국 빛난다. 영탁 덕분에 팬들도 행복하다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서클 차트에서도 8,850점을 기록해 37위를 차지했고 한량가가 인기곡으로 꼽혔습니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도 5개 부문에서 활약하며 76만 4,280점을 얻어 15위에 올랐습니다. 영탁님의 대표곡 찐이야도 여전히 멜론 차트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성과는 팬들과 함께 쌓아온 값진 결과입니다. 영탁님을 향한 변치 않는 응원 앞으로도 계속 이어갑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